토마토 놀라운 효능. 1. 강력한 항암작용. 비타민C와 비타민 A 및 라이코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알려진 토마토의 경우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세포가 산화되고 파괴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유방암이나 폐암, 전립선암 등에 좋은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2. 뼈 건강. 비타민 K는 우리의 뼈 건강을 책임져주는 성분 중 하나로 뼈를 구성하는 핵심 성분 중에 하나인 칼슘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때문에 칼슘과 함께 토마토를 섭취하는 것도 좋으며 토마토를 꾸준하게 섭취하게 되면 성장기 어린이들의 뼈 성장 및 나이 드신 어르신들의 골다공증 등의 예방이 도움이 되는 토마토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3. 변비 예방 및 변비 증상 개선. 토마토에는 펙틴 성분이 풍부한데 이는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주며 장속 환경을 개선시켜주기 때문에 변비가 있는 분들이 섭취했을 경우 변비 증상을 개선시켜주며 변비가 없는 분들도 토마토를 꾸준하게 섭취하게 되면 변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4. 각종 혈관 질환 예방. 토마토에 들어있는 루틴 성분의 경우 혈관을 튼튼하게 만드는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토마토에는 라이코펜 성분 또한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혈관 및 혈액 속에 이물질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어 각종 혈관질환 장애에 도움이 되는 토마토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5. 체중 감량, 다이어트. 토마토 라이코펜 성분의 경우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며 지방세포가 증식하고 퍼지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으며 칼로리가 낮고 풍부한 식물성 식이섬유로 인하여 토마토 섭취했을 때 포만감을 높여주어 자연스럽게 식사량을 조절할 수 있게끔 할 수 있어 체중 감량 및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6. 피부 미용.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토마토를 꾸준하게 섭취하게 되면 멜라닌 색소 변형에 의한 주근깨 및 잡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피부톤을 밝게 유지시켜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풍부한 라이코펜 성분의 경우 자외선으로 피부를 보호해주는 효과를 볼 수 있어 피부 미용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7. 시력 개선. 토마토에는 루테인 성분 및 제아잔틴 성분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루테인이나 제아잔틴의 경우 우리의 망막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으로 시력 회복이나 시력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8. 피로회복. 토마토에 들어있는 비타민C는 대사를 마치고 남은 피로물질 중 하나인 젖산의 분비를 억제하고 분해하기 때문에 피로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9. 입냄새 제거. 토마토에 들어있는 아놀린 성분의 경우 약간의 냄새 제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토마토를 섭취하게 되면 입에서 날 수 있는 각종 음식 냄새 및 구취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10. 소화기능 개선. 토마토에는 사과산 및 구연산 등과 같은 약간의 시큼한 성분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몸속으로 들어가 위액의 분비를 촉진시켜 소화를 촉진시키고 소화기능을 개선시킵니다. 또한 라이코펜 성분의 경우 알코올을 분해하는 효과를 불러와 숙취로 인하여 고생할 때 섭취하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토마토의 부작용. 복통이나 설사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토마토 상태가 잘 익은 것을 골라 드셔야겠습니다. 또한 삶거나 데치는 방식으로 익혀서 드셔도 좋습니다. 흠집난 토마토의 경우에 대장균, 살모넬라균 등 수많은 세균이 번식해 있을 수도 있으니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토마토는 찬 성질의 채소로 위장이 평소 차가운 분들은 많이 드시는 것은 삼가해주세요. 토마토의 초록 색깔의 씨앗은 잘못 드실 경우 가려움, 천식, 아토피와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